오케이.
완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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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도 못했죠? 생각도 못했죠, 알라지? 수고요. 22, 24, 26, 28, 30, 꽝! 꽝, 꽝. 2승. 올라갈게요. 환영! 지금 갈까? 지금 갈까? 지금 갈까? 지금 갈까? 지금 기? 빙더 뺐고. 호! 호! 저격인 줄 알았네, 씨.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그만 놀 시간이다. 그만 놀 시간이다.
됐다, 됐다, 됐어. 실수 안 해요.
내 눈을 믿을 수 없.
벽화까지 됐어요, 이번에는.
잘 싸워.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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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깔끔했어요. 깔끔했어요. 양꾼볼. 그렇죠. 구질구질하게 이제 끌리는 거 싫어하거든요, 저. 깔끔하게 좋았고요. 광명 다 잡혔고.
등 뒤를 조심해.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요렇게 하고, 사제 딱 한 다음에, 무한 환영 사제, 덱 복사 한 다음에, 여기서 이름을 세비, 아니다, 아니다. 코렌토 EU 1위 환영사제. 수고하세요. 사기꾼이라뇨. 저분이 이왕 할 거면 센덱, 자기가 센덱 한다고 믿고 하시는 게 좋잖아요. 오? 진짜로? 어? 오반 진짜 선 넘는데 이거는? 4, 10, 치고 치고 치고. 불곰.
40, 40. 세 마리 다 쳐야 돼요. 나 개풀 잡고 갈걸, 씨. 아, 오른쪽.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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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우, 씨. 축사는, 개풀 축사는. 버텼음. 아, 진짜! 오른쪽, 진짜. 아니, 진짜.
잘 싸웠어. 항복하겠네.
하나 확실한 건 적어도 60번은 넘겼어요. 정령본 숫자. 종자. 적어도 60번 넘겼거든요. 정령 60개 있는데. 징지벌. 불안정한 진화. 이거 정 안 되면 불안정한 진화 콤보로 갈게요. 이거 답 없으니까. 정 안 되면. 일단 먹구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천리안 보고요. 안 된다. 영능, 반딧불, 반딧불, 불안정한 진화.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No! 볼타 나왔고. 가자. 광명! 나이스! 꺼. 3, 6, 8, 10, 11. 천리안 봐. 아씨, 메아리. 아, 메아리, 씨. 넘겨. 아, 서순 맞네, 서순, 씨. 나, 이 광명 나왔을 것 같은데. 광명 나왔을 것 같은데. 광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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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어요. 푸바푸바.